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월간 성주언니 픽 시간이에요. 봄 쇼핑 많이 하셨어요? 오늘 두 번째 봄 쇼핑템 공유할게요. 이미 영상에서 보셨던 제품들도 있고 이제 막 택배로 받은 제품들도 있어요. 먼저 가장 최근에 도착한 택배부터 같이 열어볼게요. 저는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파예요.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파페치에서 구입해봤어요. 아시겠지만 파페치는 전 세계 럭셔리 브랜드와 편집숍의 모든 상품들을 만날 수 있는 글로벌 럭셔리 온라인 쇼핑몰이죠. 근데 사이트가 한글로 되어 있고 직관적이어서 저 같은 오프라인파도 쇼핑하기 쉽더라고요. 제가 파페치에서 구입한 첫 번째 제품은 따라라 뭘까요? 청바지입니다. 하늘 아래 같은 청바지는 없다. 공감하시죠? 청바지 살 때마다 이제는 더 살 청바지 없겠지 하는데요. 매번 또 사게 됩니다. 이 청바지는 알서틴의 청바지예요. 제가 알서틴 엄청 좋아하거든요. 사이즈는 이십오고요. 보이프렌드 핏이고 슬림한 스트레이트 실루엣입니다. 그리고 destroyed 디테일이 있는 연청이에요. 컬러 마음에 들고 디테일도 괜찮고 실루엣도 괜찮아 보여요. crop된 디자인을 선택해서 길이도 아마 잘 맞을 것 같고요. 완전 마음에 드는데요. 허리 라인 편안하고 길이도 괜찮고 접혀져 있었으니까 이 부분 약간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꾸안꾸 연출하기 좋은 디자인이죠. 저는 키가 백오십팔 점 오고요. 몸무게 사십오, 육 정도 되거든요. 저처럼 키가 작은 분들이 청바지 길이 수선하지 않고 입으려면 crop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정도 길이감 나옵니다. 청바지 성공인데요. 제가 알서틴 청바지는 이십사 입으면 정 사이즈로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 큰 거 구입을 했습니다. 좀 더 편안하게 요즘스럽게 입으려고요. 파페치에서 도착한 두 번째 박스는요, 르메르입니다. Square toe lace-up shoes입니다. 저는 다른 컬러로 굽이 있는 디자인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flat한 걸로 구입했습니다. 르메르 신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죽이 너무너무 부드럽고 너무너무너무 가벼워요. 가벼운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르메르 shoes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컬러는 블랙이고요. 사이즈는 삼십육 했습니다. 보통 로퍼는 삼십오 반이 정 사이즈인데 얘는 끈이 있어서 반업 했어요. 신어볼게요. 사이즈 딱 좋은데요?
좋아요. 성공입니다. 르메르 감성을 좋아만 하다가 신발부터 셔츠, 가방 하나씩 도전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정말 매력적인 브랜드인 것 같아요. 신발도 성공입니다. 이번에 파페치에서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십 퍼센트 할인 코드를 주셨어요. 할인 코드는 에스제이 십오 에프에프, 에스제이 십오 에프에프입니다. 한글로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와 할인 코드 설명란에 공유해 놓을게요. 파페치 신규 고객만 십 퍼센트 가능하고요. 기존 고객인 분들은 가족 아이디 하나 더 만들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백오십 달러 이상 주문했을 때 적용되고요. 적용되지 않는 브랜드와 제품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한 번만 사용 가능하고요. 오월 육일 자정까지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코드니까 장바구니에 담고 빼가면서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구입을 해보니까 파페치는 사이즈 재고에 따라서 가격이 수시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득템 기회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지금 입고 있는 블라우스입니다. 영상에서 이미 한두 번 보셨을 거예요. 국내 브랜드 스탠드얼론 제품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수출 베이스가 좀 많고 한국에는 비이커하고 에크루에 편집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스탠드얼론에는 빈티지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들이 많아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그러면서 스트리트 무드가 느껴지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색감도 빈티지한 화이트이고요. 디테일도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죠. 소재는 실크 백 퍼센트예요. 약간 비치는 느낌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루즈한 블라우스는 앞뒤를 바꿔서 입어도 되거든요. 그러면 또, 또 다른 무드를 낼 수 있으니까 활용하기도 좋고요. 물론 저는 이쪽으로 많이 입을 것 같아요. 바꿔 입었어요. 완전 다른 느낌이죠. 근데 이 케어라벨이 왼쪽에 있는 거 보니까 원래 디자인 의도는 이쪽이 앞인 것 같아요. 이쪽이 뒤고. 근데 이쪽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예쁜데요? 오히려 이쪽을 더 잘 입을 것 같은? 그리고 이런 여성스러운 블라우스는 여성스러운 스커트보다 manish한 슬랙스나 이런 빈티지한 청바지하고 입었을 때 mismatch로 궁합이 더 좋고 요즘스러운 것 같아요. 어때요? 예쁘죠? 다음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 티셔츠들 보여드릴게요. 지난 영상에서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셨어요. 와일드 동키의 티셔츠입니다. 오렌지 기운이 살짝 느껴지는 레드예요. 그러면서 워싱이 돼서 색감이 아주 예뻐요. 너무 과하지 않고 레터링도 레트로한 무드가 확 느껴지죠? 레트로 무드의 레터링과 색감도 너무 매력적인데 사이즈가 약간 아쉬워요. 이게 X small이거든요. S하고 사이즈 편차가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S는 너무 큰 듯해서 저는 X small로 했거든요. 정 사이즈로 슬림하게 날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연청하고도 너무 예쁘고 화이트 데님이나 조거 팬츠하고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빈티지한 데님하고 너무 예쁘죠? 다음은 더 그레이트의 빈티지한 티셔츠입니다. 보라의 색감이 완전히 빠져서 굉장히 grayish하죠. 트렌디한 색감 가져가면서 빈티지한 느낌을 내는 티셔츠입니다. 소재가 너무너무 부드럽고 고급스러워요. 착용감도 물론 좋고요. 소매 밑단이나 아래 밑단도 시접 처리 따로 하지 않았고요. 빈티지한 느낌을 확 살린 디자인이죠. 와일드 동키도 빈티지한 티셔츠지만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와일드 동키는 좀 영한 캐주얼이고 그레이스는 고급스럽고 어른스러운 빈티지 티셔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일드 동키는 좁고 약간 긴 스타일이라서 넣어 입는 데 최적화되어 있는 디자인이라면 얘는 조금 짧은 디자인이죠. 그래서 이렇게 꺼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안 입은 것 같이 너무 가벼워요. 한여름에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영입니다. 같은 브랜드의 스웨트셔츠입니다. 역시 빈티지한 티셔츠예요. 워싱이 굉장히 많이 돼서 이렇게 헤어진 디테일들이 매력적인 스웨트입니다. 지금부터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아주 얇은 소재의 스웨트셔츠예요. 사이즈는 영이고요. 레드지만 쨍한 톤은 아니어서 제 취향에 딱 맞는 컬러감입니다. 비비드한 쨍한 레드에 블랙이나 다른 컬러가 살짝 섞인 듯한, 그래서 톤이 살짝 다운됐어요. 와일드 동키하고 비교하면 이 정도. 얘는 조금 오렌지 기운이 나고 얘는 약간 어둡죠. 약간 핏빛 레드에 가까운 그런 느낌입니다. 다음은 프루타 박스입니다. 진주 목걸이인데요. 얼마 전에 페얼스라는 빈티지 샵에 갔다가 레트로한 스웨트셔츠에 이 목걸이가 코디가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약간 chunky하다 싶어서 두고 왔었어요. 온라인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도 했고요. 그런데 이번에 스펜서라는 영화를 개봉했잖아요. 근데 포스터에 스펜서가 빨간 스웨터에 이 목걸이를 하고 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바로 주문했죠. 이미 영상에서 한번 착용을 했었고 귀엽다고 댓글 달아주신 분도 계셨어요. 일 점 팔 센티미터로 알이 좀 굵은 편입니다. 이런 스웨트셔츠에도 예쁘고요. 가을 겨울에는 스웨터에 mismatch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셨던 제품이에요.
상하 스튜디오의 날개 목걸이입니다. 줄은 십사 케이고요. 날개 부분은 브라스예요. 지난번에 상하 스튜디오 안경 목걸이 소개할 때 날개 목걸이도 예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눈에 자꾸 밟혀서 구입했어요. 임팩트가 꽤 있는 디자인이죠? 완전 마음에 들어서 요즘 자주 착용하고 있어요. 레이어드 필요 없이 하나만 해주면 되는 목걸이입니다. 티셔츠나 셔츠, 블라우스, 원피스 드레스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목걸이에요. 다음은 빈스에서 구입한 제품들 보여드릴게요. 긴팔 기본 티셔츠예요. 화이트, 블랙, 그레이 세 가지 다 구입했어요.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으면 코디하기 쉬운 아이템들이니까요. 화이트를 영상에서 한 두어 번 입은 것 같은데요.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셨어요. 그레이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딱 기본이에요. 실루엣도 그렇고 컬러도 그렇고. 소매 길이는 조금 긴 편이고요. 사이즈는 스몰입니다. 소재는 얇은 편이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착용감도 너무 좋고요. 다음은 빈스의 연한 블루 데님입니다. 얘도 한두 번 보셨어요. 워싱이 너무 예쁘죠? 슬림한데 밑단에서 아주 살짝 넓어지는 디자인입니다. 입었을 때 그렇게 드러나지는 않는 플레어 라인이에요. 이 청바지도 어디 거냐고 물어보신 분 많았어요. 사이즈는 이십육 했고요. 사이즈 선택할 때 고민을 좀 했었어요. 저한테는 이십오가 정 사이즈인데 조금 여유있게 입어서 좀 뻔하지 않게 입고 싶은, 요즘스럽게 입고 싶은, 그래서 한 사이즈 크게 이십육으로 했습니다. 사이즈 선택 잘한 것 같아요. 다음은 코튼 소재의 크로셰 니트 베스트입니다. 얘도 어디 거냐고 물어보신 분 많았어요. 클로크라는 호주 브랜드인 걸로 알고 있고요. 비이커에서 구입했어요. 사이즈는 S예요. 하나 작은 거를 사도 좋았겠다 싶은데 그때 재고가 아마 S만 있었던 것 같아요. 톤 다운된 그린이 너무 예뻐요. 크로셰 하나 사고 싶었는데 보자마자 바로 이거다 했었어요. 화이트 티셔츠에 코디하거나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은 크로셰 베스트입니다. 그레이 티셔츠 입으니까 이런 느낌인데 그레이보다는 화이트 위에 입는 게 더 예쁠 것 같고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무리 없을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약간 큰 듯 하죠? 근데 이너 잘 갖춰 입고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딱 맞는 것보다 한여름에는 약간 여유 있는 게 낫죠. 다음은 지난번에 소개했던 르메르의 그레이 바지와 셋업인 재킷이 나와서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바지가 먼저 나오고 재킷이 나중에 나왔어요. 어깨 패드가 있고요. 허리 라인이 아주 살짝 들어가는 디자인입니다. 저는 허리 라인 들어간 디자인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얘를 두 사이즈를 크게 선택했어요. 그래서 오버사이즈로 입어서 그런 허리 라인 들어가는 게 좀 드러나지 않게 오버사이즈 느낌으로 입으려고 좀 크게 선택했다는 거. 그래서 얘는 S 사이즈입니다. 투 엑스 스몰부터 나오거든요. 허리 라인 들어가서 여성스럽다거나 그렇지 않죠. 사이즈가 커지니까. 소매는 이렇게 접어서 올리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은 굉장히 캐주얼합니다. 가장자리에 스티치 디테일도 그렇고요. 패치 포켓도 그렇고 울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어서 더워지기 전까지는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자벨 마랑의 슬리퍼입니다. 버켄스탁 디자인과 비슷한데요. 소재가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아일렛 디테일이 포인트인 슬리퍼입니다. 사이즈는 삼십육 했어요. 지금부터 양말 신고 신어도 되고 여름까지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자벨 마랑에서 계속 나오는 디자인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이 스웨이드 소재 느낌이나 색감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구입한 봄 쇼핑템들 어떠셨어요? 특히 이렇게 컬러풀한 아이들은 채도가 높지 않은 톤 다운된 레트로한 컬러들이죠. 한결같은 제 취향으로 전해드린 봄 쇼핑이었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 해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